네, 실전 고급 어휘 숙어 공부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보신 단어는 딱 보면은 어디서 봤는데 근데 정작 의미는 조금 애매한, 예, 그런 단어 또 그런 숙어 표현이 아닌가 싶습니다. 단어부터 같이 볼게요. Jack, 뭐 사람 이름이죠. <laughs> Jack, ED. 그래서 발음은 jacked, jacked. 그래서 형용사로서요. 뜻은 사람이 각성돼 있는 상태. 특히 뭐 약물 같은 거에 영향으로 인해서 뭐 흔히 말하는 뭐 마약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밑에 이제 예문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뭐 우리 카페인, 캐핀 같은 경우도 사람을 각성시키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인해서 약간 좀 사람이 이렇게 좀 각성돼 있는 상태인 그런 뜻도 있고요. 또 이제 많이 쓰는 표현 이 또 하나의 의미는 사람이 근육질인 아주 그냥 ripped라고 우리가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아주 근육이 쩍쩍 갈라져 있는, 예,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한테 뭐 you are so jacked 뭐 그런 식으로도 표현을 합니다. 참고로 이 jack이라는 거는 JACK를 찾아보시면은 우리가 아는 뭐 잘 아는 뭐 자동차 타이어 뭐 빵꾸 났을 때 교체할 때 차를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럴 때 이제 밑에서 하는 그거 차 뭐 트렁크에 다들 하나씩 있을 거예요. 뭐 요즘에는 없을 수도 있겠으나 하여튼 그래서 jack up 하면은 뭐 뭔가를 올리다라는 뜻이에요. 물리적으로. 또는 값을 올리다 할 때 뭐 jack up the price 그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뭔가 그래서 늘어나다 올라가다는 의미라서 그렇기 때문에 상태가 좀 이렇게 약간 좀 각성된, 예, 듯한 느낌, 흥분된 듯한, 그리고 사람의 어떤 뭐 신체가 늘어났으니까 증가됐으니까 당연히 뭐 근육질로 이렇게 돼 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해석적으로 영어 정의를 보시면 physically or mentally stimulated from the effects of a drug or stimulant. 그래서 뭐 drug이나 약이나 반드시 마약은 아니에요. 또는 어떤 각성제의 effect, 효과 from 으로부터 physically or mentally, 그래서 신체적으로 또는 정신적으로 stimulated, 각성이 되어진 이라고 정의를 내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근육질이라는 것의 영어 정의를 보시면 of a person, 사람에 있어서 having very well developed muscles, 아주 잘 develop, 향상된, 개발된 그런 muscle, 근육을 갖고 있는 상태를 jacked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표현 어디서 들어보지 않으셨을까 싶은데 뭐 어쨌든 그렇고요. 또 참고로 jack 하면은 조금 약간 나쁜 표현이 있어요. 그건 제가 여기서 말로는 하지 못하겠으니까 사전에서 한번 꼭 찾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숙어 bang something out 또는 bang out something, 요 순서는 뭐 바꿔도 되겠죠, 앞뒤는. 그래서 어떠한 것의 많은 양을 특히 뭐 글이나 곡, 뭐 책 같은 거 글이 될 수도 있고요. 에세이가 될 수도 있고요. 이메일이 될 수도 있고 뭐 어떤 뭐가 됐든 간에 하여튼 글로 표현하는 뭐 또는 음악, 곡 같은 거를 단숨에 해치우다, 만들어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되게 좀 많은 양을 뜻해요. 또는 음악을 아주 시끄럽게 연주하다. 근데 이건 뭐 잘 치는 사람의 보다는 못 치는데 그냥 꽝꽝꽝꽝꽝꽝꽝 뭐 피아노 같은 거를 막 치는 그런 느낌으로 표현을 합니다. 영어 정의를 보시면 produce something, 뭔가를 생산해낸대요. 만들어낸대요. Hurriedly, 급히, 그건 단숨에가 되겠죠. Or in great quantities. 그래서 quantity는 양을 뜻하죠. 그래서 많은, 엄청난 양 또는 급하게 뭔가를 생산해내는 것, 만들어내는 것. 그게 첫 번째 정의에 대한 영어 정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음악을 시끄럽게 연주하다. Play music noisily, 맞죠? And typically unskillfully. 일반적으로 기술이 없게, 예, 기술이 부족하게, 그래서 잘 못 치는 놈이 시끄럽게만 꽝꽝꽝꽝꽝 뭐 피아노나 기타나 뭐가 됐든 치는 모습. 예, 그랬을 때 he's banging out 뭐 somebody's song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영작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그녀가 쉬지 않고 말을 하는 걸 보면 아마도 카페인 때문에 각성 상태였던 것 같다. 그래서 각성 상태였던 거 jack이라는 걸 쓰겠죠, 당연히. I think, 나는 생각한다. 뭐라고, 그쵸? 그래서 뭐뭐인 것 같다. She was jacked. 아, 그녀는 각성 상태였던 것 같아. On caffeine 전치사 on을 씁니다. 그래서 on이라는 거는 on 뒤에 나오는 것의 상태란 얘기예요. 그래서 뭐 on medication, 뭐 약물을 처방받고 있는 뭐 그런 식으로. 그래서 그녀는 카페인 때문에 jack된 것 같아, 각성된 것 같아. 왜? 원인이 뭐예요? She wouldn't stop. 아, 왜, 결과죠. Because she wouldn't stop talking. 그녀는 stop talking, 얘기하는 것을 멈추려 wouldn't, 하지 않으려 했으니까. 그래서 will 또는 would 조동사의 용법에서 어떤 주어의 성질, 성향을 표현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두 번째 이 표현이 굉장히 멋있는 겁니다. 실제로 숙어 영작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녀는 보도 자료를 편집하고 또 많은 양의 이메일을 보내며 하루 종일을 보냈다.
Spend ing, 그쵸? 여기 보시면은 그녀는 보냈다. 뭐를? All day, 하루 종일을 뭐 하면서? Editing 하면서 또 banging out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죠. 즉, 뭐 하면서요? Editing press releases. Press release는 뭐 특히 정부나 어떤 기관 같은 데서 이렇게 이제 보도자료 하는 거죠. 예, public한테 일반적으로. 그래서 그녀는 보도 자료들을 편집하고 and 또 banging out emails, 많은 양의 이메일들을 banging out, 작성하면서 쓰면서, 그쵸? 뭐 했어요? All day, 하루 종일을 spend, 보냈습니다. Spend time ing. 참 영어 배울 때 중학교 뭐 1학년 때쯤 한국에서 처음 배우는 표현인데 이 문장에서도 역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YouTube 구독 잊지 마시고요. 밑에 오셔가지고 다시 한번 영작 눌러서 이 답 보지 마시고 한글만 보고 이 똑같은 표현이 가능한지, 물론 다른 표현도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만은 지금 공부하신 내용을 본인이 그대로 duplicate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시고요. 제 사이트의 모든 영작 또 듣기 연습 그 외 모든 기능을 활용하고 싶으신 분은 아래 2번 링크대로 따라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제 사이트의 모든 내용 공부하실 수 있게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실전 고급 어휘 숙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